안녕하세요. 호호척추관절의 김준호입니다. 오늘은 서울참정형외과 의원에서 새롭게 운영하고 있는 당일수술센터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당일수술센터가 아직 우리나라에서 생소하다 보니 많은 분들이 이에 대해 궁금해하시고 물어보십니다. 환자분들이 알고 싶어 하실 만한 내용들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일 수술센터란 말 그대로 하루 내에 수술을 위한 입원 및 퇴원까지 이루어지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대개 아침 일찍 입원하여 오후 늦게 퇴원하는 코스가 일반적입니다. 수시간 내에 마취 및 수술로부터 회복하여 퇴원까지 가능하여야 하므로 마취 방법은 전신 마취가 아닌 국소 마취, 부분 마취 또는 척추 마취까지만 가능하겠습니다. 수혈 등의 행위는 시간이 많이 걸리므로 거진 시행하지 않으며, 그래서 비교적 간단하게 1시간 이내로 끝날 수 있는 수술들만 시행하게 됩니다. 당일 수술센터에서 시행할 수 있는 수술의 범위는 손목과 손, 손가락의 골절 수술, 발목과 발, 발가락의 골절 수술, 무지외반증 교정수술, 손목 터널 증후군, 방아쇠 수지, 발목 인대 수술 등의 인대 관련 수술, 무릎 관절경 수술 등이 있겠습니다. 대개 수술 시간 1시간 내지 길어야 1시간 반 정도의 수술들로서 그 이상 걸리는 수술, 예를 들어 인공관절 수술 등은 회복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당일 수술센터에서 시행하기에는 적합하지 않겠습니다. 서울참 정형외과에서는 오전 8시 전후로 입원하여 환의로 갈아입고 혈관 주사를 잡고 통증 조절을 위한 술전 투약을 시행합니다. 이 술전 투약은 면밀하게 복합적인 경로로 작용하여 환자의 통증을 최소화하도록 해줍니다. 그 후 수술장으로 이동하여 바로 마취에 들어가게 됩니다. 마취 후에는 환자 모니터를 시행하여 환자에게 위험한 상황이 오지 않도록 관리하게 됩니다. 바로 수술 준비에 들어가 환자에게 수술을 신속하고 정확하게 시행합니다. 이 모든 것은 이른 오전 내에 끝나게 되며 환자는 회복실로 이송되어 이후 약 4시간 동안 마취가 풀리는 것을 기다리게 됩니다. 근거리에 의사와 간호사가 항상 상주하고 있으며 1시간 간격으로 활력 징후를 측정하여 어떤 상황에도 대비를 해두고 있습니다. 마취가 풀리는 오후 한두 시경에는 환자 스스로 화장실을 다녀오며 죽식을 시행합니다. 이 상태에서 한두 시간이 추가로 지나서 큰 문제가 없는 것을 확인하면 늦은 오후에 퇴원을 하게 됩니다. 대개 당일 밤 수술 통증이 제일 심하므로 이를 대비하기 위해 퇴원 전 투약을 시행시켜드리며 밤사이에 통증이 심해진다면 드실 수 있는 약 또한 같이 처방해드립니다. 아주 낮은 확률로 환자분이 집으로 퇴원하시기에 많이 힘든 상태라고 판단되면 미리 조율되어 있는 인근 병원으로 환자분을 이송시켜드립니다.
당일 수술센터는 이미 미국 등 의료 선진국에서 수천 개소가 넘도록 폭넓게 퍼져 있습니다. 오랜 기간의 병동 입원을 지양함으로써 입원으로 인한 쓸데없는 비용 및 시간 소요를 방지하고 병원 내 감염 등의 가능성을 낮춥니다. 환자가 빠르게 본인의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해주어 회복 속도를 높여주는 등의 장점도 있겠습니다. 앞으로도 증가해갈 의료 비용과 환자분들의 바쁜 스케줄 등을 미루어 볼 때 향후 우리나라에서도 대중화될 수술센터의 형태로 생각됩니다. 실제로 국내에서는 분당 서울대병원 등 대형 병원에서 이미 당일 수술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서울참정형외과는 당일 수술센터 도입을 통해 보다 선진적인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합니다. 이상으로 서울참정형외과의 당일 수술센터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수술적 치료가 필요하지만 1, 2주 이상의 입원이 필요하다는 말에 난감하신 환자분들에게는 당일 수술센터는 좋은 옵션이 될 수 있습니다. 서울참정형외과에서 상담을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